여행촌과 함께 구석구석 둘러보기.
안녕하세요. 여행촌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곳이죠. 구룡포에 있는 일본인 가옥거리를 다녀왔습니다. 최근에 방영된 인기 드라마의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이곳은 조일통상장정이 체결되고 난 후 일본인이 조선으로 와서 살았던 곳으로 몇 채가 남아있던 것을 포항시가 정돈해서 관광지로 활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당시 많은 부를 누렸던 일본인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착취당했던 우리들의 아픈 역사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 일본인들이 오기 시작한 것은 일제강점기인 약 100여 년 전부터라고 합니다. 당시 가가와현 어부들이 황금어장이었던 구룡포에 오면서부터 이곳에 모여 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른 아침인데 벌써부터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여기가 가장 인기 있는 곳 까멜리아입니다. 드라마에서 동네 술집으로 나오는데 사실 여기는 포항시에서 운영하는 문화마실이라는 예술공간입니다. 골목길을 따라가다 보면 당시의 요리집이나 찻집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 호호면옥은 당시 구룡포에서 제일 가는 대등여관이었다고 합니다. 드라마에서는 게장가게였지만 실제로는 갈비탕과 냉면을 팔고 있었습니다.
구룡포 공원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돌기둥은 모두 120개로 당시 구룡포항을 조성하는 데 기여한 일본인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는데 일본인들이 떠난 후 주민들이 시멘트를 발라 덮어버린 후 거꾸로 돌려 세웠다고 합니다. 그 뒤 충혼각을 세우는 과정에서 도움을 준 후원자들의 이름을 새겨 현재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계단에서 내려다본 풍경은 어촌의 모습이 한눈에 들여다보여 대한민국 경관 대상을 받은 곳이기도 합니다. 공원에는 용이 승천하는 조형물이 있습니다. 9마리의 용이 승천한 포구라 하여 붙여진 구룡포의 전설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곳 충혼탑은 호국영령을 추모하기 위해 1960년에 건립되었으며 충혼각에는 235인의 포항 출신 호국영령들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충혼탑 아래 아라예술촌으로 가다 보면 시대별로 구룡포의 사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라예술촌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여러가지 체험을 할 수 있는 문화센터인데 오늘은 문이 닫혀 있네요. 일본인 도가와 야스부로를 기리기 위하여 세운 송덕비인데 해전 이후 구룡포 주민들이 시멘트를 덧칠하여 비문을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일본인 가업전도와 100년의 역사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근대문화역사관 앞입니다. 이 건물은 구룡포에서 큰 부를 쌓은 일본인 하시모토 겐키치의 집이었습니다. 당시 이 건물을 짓기 위해 일본에서 직접 건축자재를 가져왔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복원공사를 거친 후 근대역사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시 살았던 일본인들의 생활상을 짐작할 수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도 특징들이 잘 보존되어 있어 한일 모두 그 가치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장이 모여있는 세토내해는 늘 크고 작은 싸움들이 일어났다.
또한 이곳에는 일본인들이 이주하여 정착하는 과정을 영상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용들은 고기를 잡기 위해서 새로운 어장을 찾아 먼 바다로 나아가야만 했다. 1908년경 가가와현과
2층 목조 건물인 이곳은 우리의 아픈 역사이기도 합니다.
평화로워졌습니다. 그리고 바다에서는 아주 많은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이때부터 마을은
여기는 후루사토야 의상체험실인데 실제 옛날 과자나 군것질거리를 팔기도 하고 교복이나 일본 의상을 대여해주기도 한답니다. 불매운동이 있기 전까지는 기모노나 유카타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 불매운동 이후로는 당분간 기모노나 일본 의상은 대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드라마 촬영 기간에는 실제 출연진의 의상과 분장실로 사용되었다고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일본인 가옥거리를 둘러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